왜 굳이 이렇게 공부도 잘하시는 분이 수도권에 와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시면서 살고 계세요?
예. 제가 공부한 거랑 실제로 현장의 갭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런 것도 궁금했고요. 아무래도 투자 모임이나 박람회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한계가 좀 많이 느껴졌어요.
네.
아무래도 창원은 전통적인 이 차 제조업이 주를 이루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선 제가 조금 더 잘 알고 주변에 물어보면 정보도 빨리빨리 들을 수 있고 한데, 반도체 같은 경우는 기사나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걸로만 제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여기서 이제 투자 모임이나 박람회 같은 걸 다니면서 관련 업종에 다니신 분들과 만나보면서 그런 현장 얘기도 좀 많이 들어보고 싶었고 그 정보도 많이 좀 공유하고 싶었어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서로 이제 잘 안 맞아서 연애가 좀 힘들더라고요.
본인만 그렇게 느끼신 건 아니시죠? 여기가 어딘가요?
여기가 지금 제가 분양권을 구매한 동네고요.
아, 여기가요?
예, 여기가 지금 일, 이, 삼 단지로 총 삼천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구월에 주 예정으로 여기를 이제 전세를 주고 저는 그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려고 종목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
여기 전세가가 얼마예요?
한 삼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얼마짜리를 샀나요?
제가 오구 타입 한 사억 조금 안 되는 돈 주고 샀습니다.
사억이요?
예.
이게 사억이나요?
아파트가 요즘 다 사억 하지 않나요?
분양가가 얼마였어요?
분양가는 한 이억 이천, 이억 삼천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그럼 프리미엄을 일억 칠천이나 주고 사신 거예요?
프리미엄 일억 오천 주고 샀습니다.
아파트 전경입니다, 주변에.
저기 보시면 제가 얘기한 이제 지하철, 서해 복선전철 화성시청역이 저기 지금 지어지고 있고 이십삼 년 말에 지금 개통 예정입니다.
여긴 정문이 어디예요?
저기 보시면 이제 저기가 들어갔다 나왔다는 입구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이제 그런 상가나 근린시설 그런 거에 될 것 같아요.
네. 선생님의 집은 지금 여기서 어디예요?
<coughs> 저희 집은 저 안쪽이에요. 저희 집은 여기서 안 보일 겁니다. 저 완전 끝쪽이기 때문에
네. 이렇게 집이 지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?
좀 신기해요. 아, 내 집이 맞나, 이게 그런 생각이 많이 좀 들어요.
네.
저는 부동산 거래는 이번에 처음 해봐요. 주택을 사는 <laughs> 과정에서 시행착오라 하나? 좀 어려움이 좀 많았어요.
네. 어떤 게 있었어요?
떼야 될 서류도 굉장히 많고 해서 서류를 잘못돼서 민원센터 같은 것도 뭐 여러 번 갔고요.
네.
지치더라고요. 이제 분양권은 일반 아파트랑 달라서 과정이 조금 더 복잡하더라고요.
네.
제가 일 단지로 가려면 더 안쪽으로 쭉 올라가야 돼요. 완전 끝에 있어요.
그럼 여기가 지금 일, 이, 삼 단지면 단지가 세 개인데 어디가 가장 로얄 단지가 될 것 같아요?
예. 지금 현재로도 삼 단지가 가장 가치가 높게 평가받고 있고 나오기도 쉽고 하니까 제일 높게 평가받고 있고 해서 저도 삼 단지를 탐냈는데 저는 조합원 자격이 안 돼서 매물도 찾기 힘들었고 가격대도 제가 원하는 가격대를 찾는다고 애를 좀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가격을 제가 원하는 가격을 잡는 대신 층수를 좀 내려놨어요. 높은 일 층으로 저는 계약했거든요.
일 층이요.
네.
일 층인데 프리미엄이 일억 칠천이에요.
일억 오천요.
댓글 딱 뻔히 보이는데요.
뭐 다들 그렇게 욕을 하셔도 저는 돈을 벌 거니까 괜찮습니다.
십사 킬로미터.
예.
다시 저희가 이제 집에 가고 있잖아요.
예.
주변 시세가 얼마 정도 해요, 여기는?
저희 향남 같은 경우는 사억 정도에 지금 거래되고 있어요. 칠, 팔 년 된 아파트가.
칠, 팔 년 된 아파트가 사억이요.
예.
근데 선배님은 신축이 사억에 사신 거죠?
예, 그쵸.
얼마까지 갈 거라고 보세요?
저는 육억까지 보고 있어요.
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제가 실거주를 할 필요가 굳이 없으니까 비과세 혜택 받고 팔고 그 다음 뭐 더 큰 평수나 다른 거를 하나 사고 또 나머지 돈으로 주식을 할까 싶어요.
네. 아니, 신축 아파트에 혼자 살아보고 싶다는 욕심 없으세요?
있기는 한데 간절하지 않아요. 그게 굳이 뭐 제가 집에서 커뮤니티 시설을 크게 이용하는 것도 아니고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좀 그냥 직장 가깝고 이런 게 저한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시간 아껴서 다른 거 할 수 있고 하잖아요.
근데 지금 기숙사면 네 명이서 같이 사는데 불편하잖아요.
크게 불편한 거 없고요. 주말에는 다들 고향 가거나 밖에 나가니까 저 혼자 집에 있고요. 평일에도 출퇴근만 왔다 갔다 하는 시기다 보니까 크게 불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외롭지는 않으세요?
저는 뭐 외롭거나 그런 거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.
선생님 가치 투자자시잖아요.
예.
그럼 가치를 나름보다 잘 분석을 하시잖아요.
<laughs> 그렇다 치고 해.
네. 시청자들이 선생님을 보고 어떻게 가치를 평가할 것 같으세요?
어, 주식하다가 망해봐야 정신 차리지 그런 얘기가 조금 많을 것 같아요.
근데 망할 것 같으세요?
어, 아니요.
왜요?
오 년 동안 잘 해왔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대놓고 나와서 나 주식으로 뭐 어떻게 했어, 나 주식으로 성공했어로 하면 실제로 그런 사람들 치고 사기꾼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.
아, 예, 맞아요.
또 사기꾼 아니냐라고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어쩔 수 없죠. 뭐 제가 그분들 얼굴을 아는 것도 아니고 뭐 그분들의 뭐 주식을 봐줄 것도 아니고 한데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.
네.
그거 다 감수하고 나오는 거라서 그렇게 달고 싶으면 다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네. 아까 선생님께서 주식으로 일억을 벌었다고 했잖아요.
네.
어떤 분들은 그게 뭐 자랑이냐라고 분명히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
아, 그렇죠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평가받기 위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런데 선생님이 봤을 때 주식을 하는 사람이 백 명이라 쳤을 때 육 년 동안 잃지 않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라고 보세요?
예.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봐요. 일단 기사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동학개미 때도 팔 할은 잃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그 상승장에서도요?
예, 그 사고 파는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실제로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이번에 미국 증시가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카지노를 못 가니까 그 카지노에 갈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많이 와서 주식이 많이 오른 그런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주식시장에 있던 자금이 카지노로 가서 주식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다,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
촬영 끝나고 뭐 하실 건가요?
오늘 신문 봐야 되고요. 주간 잡지 하나 봐야 되고, 그리고 그거 블로그에 다 정리하고 저녁에는 친구들하고 간단하게 게임 할 것 같아요.
무슨 게임이요?
롤토체스라는 게임을 하는데 주말마다 두 시간 정도 하면서 친구들이랑 스트레스 풀고 있어요.
아파트 투자를 아무튼 하셨잖아요.
네.
그런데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는 말이 있어요.
네.
그러면서 아파트 값이 다시 조정을 받을 거다 라는 게 있는데 두렵지 않으세요?
네. 네. 그런 두려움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아파트를 매수하게 된 계기가 자재비 같은 게 이제 계속 오르잖아요.
네.
그 부동산을 짓는데 기본 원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라 생각했고, 이번에 또 중대재해법 그거 실시하잖아요.
네.
이제 실행하고 있는데, 그렇게 되면 건축 기간 같은 게 늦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아파트 가치가 더 귀해질 거라고 생각했고요.
네.
크게 막 떨어진다 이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.
이제 나중에 내가 세입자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인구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.
예. 아, 예.
그건 어떻게 걱정 안 되세요?
아, 저희 앞집에 그 동남아 부부분들이 사시거든요. 저는 어릴 때 일하러 오신 분들은 평생 원룸이나 빌라에만 살 줄 알았는데,
아, 그 외국인 노동자분들은요?
예, 근데 어느새 그분들이 월세인지 전세인지 모르겠지만 아파트에 사시고 애를 낳아서 사는 세상이 왔더라고요. 그런 수요도 있고 또 이주민도 더 받을 거 아니에요, 앞으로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이 안 돼요.
아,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게 동남아 분들은 원룸이나 빌라에만 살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그분들을 지금 비하하시는 건가요?
예. 아니요, 그분들은 본인들 그 나라에 돈을 매달 얼마씩 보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아파트를 뭐 사거나 아파트에 거주하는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했었거든요.
아, 전혀.
예, 그리고 그분들 소비 패턴이 굉장히 공격적이기 때문에 저금과는 조금 거리가 먼 삶을 살고 계시거든요.
네.
제가 그분들과 같이 일도 해보고 했는데 그렇게 사시다 보니까 어, 저분들은 딱히 좋은 집에 살고 이런 거는 욕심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네. 그 공격적인 소비 패턴이 무엇인가요?
욜로족 같은 그런 소비 패턴?
아, 여기 와서요?
소비도 많이 하시고 휴대폰도 최신 휴대폰으로 매번 사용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좀 돈을 못 모으고 그걸 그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원룸이나 빌라에 평생 사실 줄 알았죠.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, 이제.
아, 여기 돈 벌고 돈 모으러 왔는데 막 돈을 많이 쓰시나 보네요, 생각보다.
예, 엄청 많이 써요. 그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걸 해보고 싶잖아요.
네. 아,
한국에 오면 이런 걸 꿈꿔왔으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왜 웃고 계세요?
아, 아니요, 그냥 <laughs> 카메라 찍고 계시니까 어색해서요.
웃는 모습이 참 예쁘시네요.
아이, 고맙습니다. <laughs>
본인이 평소에 잘 웃고 계세요?
저는 평소에 많이 웃는 편이에요.
왜요?
웃다 보니까 습관이 된 것도 있고 굳이 뭐 인상 쓰고 해, 해봤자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생각을 좀 많이 바꿨어요.
선생님께서는 상당히 고 알피엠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차가 <laughs> 수명이 다 돼서 지금도 엔진 오일이 먹어서 세 달에 한 번씩 바꿔줘야 되거든요.
알피엠 소리가 자꾸 잘 들리네요.
제 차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요.
그러면 차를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?
굳이 제가 뭐 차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하니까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도 없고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차에 대해서 그냥 굴러만 가면 된다는 마인드예요.
외제차 타고 싶지 않으세요?
네, 별로 그런 생각 한 적 없는 것 같아요. 타면 아, 관리하기 힘들겠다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. 아, 좀 그래서 그 카푸어들이 되게 많잖아요. 어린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요즘은 그냥 집에 돈이 많으면 그 카푸어가 아닌 거고 돈이 없으면 카푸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다 차를 사니까. 그래서 투자 같은 거 하실 때 요즘 애들은 뭐 이런 애 저런 애 따지는 것보다 요즘 애들은 이러니까 무슨 주식을 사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경제적인 공부나 주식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 이런 걸 떠나서 나는 그러면은 어디 투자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그런 관점으로 뭘 바라볼 때 보시면은 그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임대차 삼 법 그 계약갱신권 청구권 못 쓰잖아요. 그러면은 팔월이나 구월 때 무조건 사람들이 이사를 가야 되니까 그동안 억눌려 있던 부동산 중개 수요라든지 가구, 가전 이런 수요가 조금 더 생기면서 그런 쪽 관련 주식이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공부도 더 많이 되고 본인 역량 증진에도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티비 러셀, 러셀은 주식으로 치면 어떤 주식인가요?
러셀은 이제
개 잡주인가요?
<laughs> 아니요, 점에서 앞으로 더 갈지 떨어질지 그 갈림길에 선 주식 같아요.
참 여기가 느껴지는 게 약간 동탄을 구역구역 구역 찢어가지고 여기 퍼뜨려 놓은 느낌이네요.
예. 예, 맞아요.
여기도 약간 동탄 느낌 나거든요. 근데 동탄 다 꽉 차 있잖아요.
예, 맞아요. 동탄에서 어차피 수요를 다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화성 인구 거의 구십만인데 구십만이 다 동탄에 살 수가 없잖아요.
아, 구십만이에요?
예, 거의 팔십구만 지금 그렇거든요. 결국 모두가 동탄에 못 사니까 튕겨져 나오는 사람들이 쪽으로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아니 선생님 후방 카메라가 없나요?
예, 없습니다.
불편하지 않으세요?
크게 불편한 거 못 느끼겠어요, 저는.
혹시 선생님 그냥 세상에 태어나신가 그냥 사시는 분이신가요?
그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. 목표를 가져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.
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.
예.
오늘 하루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재밌었고요.
네.
예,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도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을 받겠지만 구독자분들도 이 영상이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앞번에 제가 한번 촬영을 했는데 통편집이 돼서 러셀님이 또 여기까지 와주셔서 또 재촬영하게 됐어요. 그 과정에서 지인분들도 또 많이 도와주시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